오늘은 요한복음 4장 1절부터 19절 본문을 근거로 아무도 모르게 물을 긷는 여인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사마리아의 수가라는 곳의 한 우물가, 야곱의 우물이라고 하는 곳에서 한 여인과의 대화를 통해 생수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이미 요한복음 3장에서 니고데모와 대화를 나누신 것처럼 오늘 본문에서 다시 한번 대화를 나누심으로 인해서 오늘 참된 구주가 누구냐, 그리고 참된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 누구냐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3장과 4장 똑같이 예수님과 대화가 나옵니다. 그런데 대화의 상대가 너무나 대조적입니다. 니고데모는 당시의 최고의 엘리트였습니다. 산헤드린 관원 중에 한 명이었고 랍비였으며, 그리고 성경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했던 바리새인이었습니다. 또한 부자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인 4장의 사마리아 여인은 6번이나 결혼했던, 때로는 부도덕하고 또한 윤리적이지 못했던 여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이 상종하지 않던 사마리아 여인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대화했던 이 두 사람, 어떻게 보면 신분과 여러 가지 처지가 달랐고 대조적이었지만 이 두 사람에게는 한 가지의 공통점이 있었는데 그것이 뭐냐면 고상하게 살려고 노력했던 니고데모나 아니면 육신의 욕망을 쫓아 살고자 했던 사마리아 여인이나 똑같이 인생의 문제를 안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서 여러 가지 마음이 힘들고 그리고 고통 가운데 있고 그리고 갈증을 느끼며 살아갔던 모습이 그들의 공통점입니다. 하지만 오늘 예수님께서는 두 사람의 신분이 어떤지, 처지가 어떤지, 지금 삶의 태도와 자세는 어떤지, 그들의 배경은 무엇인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연연하지 않으셨으며 오직 그 대화를 통해서 그들이 안고 있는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는 다 갈증의 환자입니다. 우리가 목이 마른 데에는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습니다. 내가 음식을 짜게 먹었을 때, 아니면 땀을 많이 흘렸을 때, 아니면 긴장할 때 목이 마릅니다. 갈증은 몸에 물이 필요하다는 신호이죠. 그렇기 때문에 갈증을 느끼지 못하면 사람은 죽게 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한 갈증을 완전히 면하기는 불가능합니다. 실제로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꼭 내가 물을 마시지 않아서 느끼는 갈증뿐만 아니라 어떤 이들은 물질에 대한 갈증 속에 살아가고 어떤 이는 명예와 권세의 갈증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이성에 대한 갈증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한 가지의 욕구가 충족되면 또 새로운 욕구가 생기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의 삶 자체가 갈증의 연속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채워가는 것을 한번 열거해 보십시오. 나는 무엇을 욕망하고 있는가? 나는 무엇을 지금 바라고 있는가? 그러면 내가 지금 바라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들이 채워졌을 때 과연 나는 만족하는가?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욕구하고 내가 바라는 것들이 또 채워지면 또 다른 것들이 내 마음 가운데 또 원하게 되어져서 계속적으로 무언가를 이룬다 해도 목마름은 완전히 해결되지 않는 것입니다. 한 번 물을 마신다고 해서 영원히 갈증이 해소되지 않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피할 수 없는 실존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을 무엇이라고 얘기하느냐면 갈증의 환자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누구나 어떤 종류이든지 갈증을 느끼며 세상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김동인 씨가 쓴 단편소설 무지개라는 그 소설이 있습니다. 아마 초등학교 5학년의 교과서에도 아마 이 소설이 실려진 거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실려졌다라고 알고 있는데, 그 내용을 잠깐 말씀드리면 어떤 소년이 무지개를 내가 한번 잡아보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꿈을 안았습니다. 그래서 그 무지개의 꿈을 안고 그 무지개를 잡아보겠다는 꿈을 안고 길을 떠납니다. 처음에 길을 떠날 때 그 무지개는 산 너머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무지개를 잡고자 산을 넘어갑니다. 근데 산을 넘어갔지만 이미 무지개는 또 다른 산 너머에 또 걸쳐져 있는 것입니다. 또 다시 무지개를 잡기 위해서 산을 넘고 계곡을 건넜지만 무지개는 여전히 저만치 물러나 있습니다. 가도 가도 잡지 못하는 무지개, 때로는 쓰러지기도 하고 또 지쳐 넘어지기도 했지만 그래도 소년은 실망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그 무지개를 잡으려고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무지개를 찾아 나서 길을 갔던 이 소년이 어느 날 자신을 보니까 이미 자신이 백발이 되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백발이 성성한 노인이 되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된다는 내용의 소설입니다. 오늘 이 단편 소설에 얘기하고 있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이 세상의 행복은 무지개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행복을 찾으려는 것은 마치 무지개를 잡으려는 것과 같다라는 것을 오늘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갈 때 느끼는 갈증 그리고 목마름도 우리 안에 계속 일어난다는 것이죠. 좀만 하면 잡을 것 같고 뭔가 이것만 이루면 내가 채워지고 만족할 것 같지만 전혀 우리에게 만족과 그리고 우리에게 채워지는 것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환경을 보십시오. 옛날과 비교하면 너무나 나아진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생활용품도 과거보다 훨씬 좋아졌고요. 문명도 훨씬 발달했습니다. 생활은 보다 아늑해져 있고 편리해져 있어요. 그런데 그에 따라서 사람의 욕망도 점차적으로 증가되어지고 있습니다. 사람이라는 것이 편해지면 더 편해지려고 하는 욕구가 있죠. 걸어가다가 말을 보면 말을 타고 싶고 차를 타면 이제는 비행기를 좀 타보고 싶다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 그런 존재가 오늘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와 같은 욕구를 채우고자 할 때 오늘 그 기본적인 욕구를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뜻하신 바대로 그 욕구를 채워가고자 한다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는 이 갈증의 문제, 내 욕구의 문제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이 아닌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다른 방법으로 그것을 이루고자 할 때, 그 갈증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할 때는 도리어 어려운 결과가 발생한다라는 것입니다. 갈증의 근본적인 원인과 해결 방법을 찾지 못하면 계속해서 목마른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고, 그 목마른 인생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인생은 때로는 파탄나고 어려운 그런 인생을 걸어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4장 오늘 본문에 보시면 한 여인이 나옵니다. 이 여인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이 여인도 갈증의 환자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뭔가 행복을 찾아 나섭니다. 아, 이렇게 하면 행복해지겠지? 이 남자를 만나면 행복해지겠지? 또 저 남자를 만나면 행복해지겠지? 라고 하면서 5번이나 결혼을 했지만 결과적으로 그의 인간적인 욕망은 5번의 결혼으로도 충족되지 못했습니다. 결국 지금 실망함으로 말미암아 더욱 심한 갈증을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여전히 그녀는 행복하지 못했고 아직도 채워지지 않는 그 무언가로 인해서 목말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여인이 왜 이렇습니까? 자기의 방법, 아, 이렇게 보면 되겠지, 이렇게 보면 내 인생이 좀 더 나아지고 편안해지고 행복해지겠지 라고 생각하면서 그런 것들을 시도했지만 왜 여전히 그 여인에게는 이 충족되지 않는 이 갈증이 여전히 남아 있었느냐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 갈증의 문제를, 왜 이런 갈증의 문제가 일어나는지 원인을 몰랐기 때문이고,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그 여인이 몰랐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과의 대화 속에서 우리가 보면 오늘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찾게 되어집니다. 오늘 세상의 사람들은요, 환경과 조건이 바뀌면 내 삶이 변화되어지고 갈증이 해소될 것이라고 기도를 합니다. 기대를 하지요. 그러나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은 영적인 존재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어떤 세상의 방식과 세상의 수단으로는 그 갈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근원적인 갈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떤 접근이 있어야 되느냐? 영적인 접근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3절부터 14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오늘 예수님은 이 목마름 그리고 이 갈증의 근원이 영적인 문제에서 비롯됐다는 것을 이 여인에게 깨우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이 주는 위로, 사람이 주는 그런 즐거움, 이것은 한순간에 불과하고 참 안식과 참 평안을 줄 수 없음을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세상에 주는 위로 그리고 사람이 주는 즐거움 속에는 참된 생명이 없기 때문입니다. 아모스 선지자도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느끼는 이 기갈, 이 갈증의 문제는 뭔가 양식이 없어도 아니고 뭔가 물질이 없어서가 아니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고 오늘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물로 채워지지 않는 갈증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음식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허기가 있습니다. 그 갈증과 그 허기를 우리는 어떻게 채워가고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알고 그리고 그것을 붙잡고 살아갈 때 우리는 갈증을 느끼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 속에서 참 평안을 누리며 걸어갈 수 있게 되어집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우리의 갈증의 문제를 완전하게 해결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3절부터 4절을 보시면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로 통행하여야 하겠느니라. 오늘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로 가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사마리아는 어떤 곳입니까? 거기는 멸시받는 도시였습니다.
순수 혈통 그리고 순수 족보를 가진 유대인들로부터 늘 멸시받는 도시가 사마리아였습니다. 그 이유는 사마리아에 주로 사는 사람들이 혼혈아였기 때문이에요. 유대인과 이방인들의 혼혈 족속이었기 때문에 오늘 유대인들은 그 이방인들을 상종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또 그들은 우상 숭배자들이었고 그들을 죄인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유대인들은요, 이 사마리아 땅을 피해갑니다. 내가 어디를 가를 때 있어서 사마리아 통행하면 훨씬 가깝고 더 짧은 시간에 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는 부정한 도시고 거기는 멸시받는 도시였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그렇게 사마리아를 피해서 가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은 어떠하십니까? 내가 사마리아로 통행하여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에는 예수님의 의도가 기록되어 있는 것, 의지적인 결단이 오늘 이 말씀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통행하지 않는 그 길이라 할지라도, 모든 사람이 가지 않는 그 도시라 할지라도 나는 거기를 통행해야 되겠다, 나는 그 도시를 들어가야 되겠다라고 오늘 예수님이 의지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불편해지면 피해가지요. 그리고 아예 관계를 맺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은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의도적으로 사마리아 땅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의지를 가지고 그 땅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수가라는 곳에서 한 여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이 그 여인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하고 있느냐? 오늘 6절부터 7절에 보시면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행로에 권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제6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하나가 물을 길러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제6시쯤 되는 시간에 오늘 한 여인이 우물을 기르러 왔다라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오늘 그 당시 성경에서 얘기하는 이 6시라는 것은 오늘날로 얘기하는 시간은 더하기 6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정오입니다. 정오에, 우리나라도 정오는 가장 기온이 높을 때입니다. 이 팔레스타인 지역은 더 기온이 높기 때문에 이 정오가 가까우는 시간, 이 정오의 앞뒤 시간은 사람들이 잘 다니지 않는 시간입니다. 당연히 우물 근처에도 사람이 없었을 것입니다. 근데 오늘 이 여인은 아무도 다니지 않는 이 시간에 아무도 모르게 이 우물가에 와서 물을 기르러 왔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이 여인은 자신을 떳떳하게 내어놓을 수 없는 어두운 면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것이 예수님과 대화에서 나옵니다. 이 여인은 어떤 여인이었습니까? 5번이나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혼 생활을 만족하지 못해서 계속적으로 결혼을 하고 헤어지고 또 결혼을 하고 헤어지는, 그 당시로 보면 윤리적으로나 도덕적으로 많은 사람들로부터 비난받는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많은 사마리아 사람들조차도 이 여인과 상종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 여인에게 오늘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아무도 대화하지 않으려고 하는, 아무도 이 여인과 접촉하지 않고 관계를 맺으려고 하지 않는 이 상황 속에서 오늘 예수님은 친히 이 여인에게 오셔서 말을 거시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분이십니다. 오늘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이 정말로 찾아오시는 분은 누구냐? 가난하고 힘없고 그리고 도망가고 싶은 사람들에게 오늘 예수님은 늘 찾아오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도망하고 많은 사람들이 가까이 하고 싶지 않는 그 사람에게 오늘 예수님은 친히 찾아와 주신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9장 10절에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자의 온 것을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고 말씀합니다. 잃어버린 자가 누구입니까? 잊혀진 사람입니다. 소외된 사람입니다. 인생이 파산된 사람입니다. 어느 누구도 기억해 주지 않는 사람입니다. 내일이 없는 사람, 희망이 없는 사람. 오늘 이와 같은 사람을 잃어버린 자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무도 돌보지 않는 영혼, 아무도 가까이 하고 싶어 하지 않는 이 영혼을 잃어버린 자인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그 잃어버린 자를 향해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오늘 아무도 상종하지 않는 이 여인을 향해서 예수님이 오셨고, 그리고 그 여인을 치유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16절에 보시면 가라사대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남편을 데려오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에 여인은 놀랍니다. 그래서 17절에 이렇게 얘기를 하지요. 여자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도다. 왜 이 여인이 놀랐겠습니까? 지금 예수님을 처음 봤습니다. 예수님과 처음 대화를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남편을 데려오라고 했을 때 자신이 남편이 없다고 하는 말, 그 말을 듣고 예수님은 그래, 네 말이 옳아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고, 아, 이분이 내 삶의 모든 문제를 다 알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이 여인은 깨닫게 되어집니다. 내가 지나온 세월이 어떠했는지, 나의 지금 현재의 삶이 어떤지를, 아, 이분은 지금 다 알고 계시는구나 라는 것을 알고 놀라게 된 것입니다.
누군가가 나의 과거를 안다면, 누군가가 내 마음 속까지, 내 생각까지도 다 아신다면 우리는 어떤 반응을 하겠습니까? 한편으로는 되게 부끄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오히려 안심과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아, 내 생각과 내 속마음을 다 아니까 내가 왜 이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었는지, 아, 이해하겠지 라고 하면서 안심과 위로가 될 수도 있고, 한편으로는 아, 이렇게 이런 생각도 하고 있구나, 이런 것들이 적나라하게 드러남으로 인해서 부끄럽고 겁이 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오늘 여인의 모든 과거와 행적을 이미 다 알고 계셨어요. 근데 문제는 그 과거의 행적이 그렇게 옳지 않는 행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예수님이 이 여인을 바라보는 시선, 그리고 이 여인을 바라보는 이 태도, 이 여인을 대하는 모든 자세는 비난하거나 그를 부끄럽게 하려고 한 모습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아픔을 감싸주고 위로하고 그가 느끼고 있는 그 갈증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하여 예수님은 계속적으로 그 여인과 대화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왜 예수님이 우리에게 꼭 필요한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근데 아시는 거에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그 연약하고 부족하고 허물 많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으로 껴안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너 그런 행동했지, 너 그런 잘못했지, 너 그런 잘못된 행동들을 함으로 인해서 나를 부끄럽게 했지 라고 책망하거나 정죄하시는 분이 아니라 그냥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고 안아주시는 주님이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가서 무엇을 해야 됩니까? 내 아직 치료되지 않는 상처를 주님 앞에 내려놓아야 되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상처를 내려놓아야 되고 과거의 아픔을 주님 앞에 털어놓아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 앞에 그런 것들이 드러나고 사람들 앞에 그런 것들을 말하기에는 부끄럽고 또 겁이 나고 두려울 수 있지만 오늘 예수님 앞에 전적으로 나의 모든 것들을 드러내놓고 나는 이런 상처가 있어요. 나는 과거에 이런 아픔이 있어요. 나는 이런 허물이 있습니다라고 내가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도망가지 않고 하나하나 고백하며 나아갈 때 그 순간부터 오늘 주님은 우리를 치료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이제까지 해결되지 않았던 그 갈증의 문제, 그 상처와 아픔으로 오는 그 해결되지 않았던 목마름이 다 해결되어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 목마름의 지점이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을 걸어오시는 그 시간이 우리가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자리이고 시간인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목마를 때 우리는 누구를 찾아가야 되느냐? 예수님께로 찾아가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실 때 우리는 도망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도망가서는 안 돼요. 예수님 앞에 모든 것들을 고백하고 나는 이런 갈증의 문제가 있어요. 나는 이런 아픔이 있어요. 나는 상처가 있습니다라고 주님 앞에 진실되게 고백하고 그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경험하면 주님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로 말미암아 이제까지 체험하지 못했던 참된 만족과 자유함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는 날마다 성령 안에서 기도와 말씀과 찬양, 예배함으로 영혼의 목마름을 채울 수 있게 되어집니다. 20절부터 24절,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19절 이후에 20절부터 24절에 보시면 처음에는 육체적인 목마름으로 시작해서 사마리아 여인의 남편 이야기로 이야기가 진행되어지다가 결국은 예배의 주제로 넘어갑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여인이 자꾸 남편 문제를 예수님이 말하고 자기가 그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기가 껄끄러우니까 다른 주제로 화제를 돌리기 위해서 예배에 대해서 예수님께 질문했다라고 하는 그런 의견도 있지만 저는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오늘 결과적으로 그 영혼의 목마름은 결국 무엇으로 채울 수 있는가? 하나님과 교제, 즉 예배함으로 그 영혼의 갈증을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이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심연의 진정으로 오늘 우리가 원하는 것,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되는 과제가 무엇이냐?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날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됩니다. 성령 안에서 말씀 생활해야 됩니다. 성령 안에서 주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성령 안에서 예배함으로 우리의 영혼의 목마름이 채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왜 창조하셨느냐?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창조하셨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존재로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으면 당연히 우리 안에 부족함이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과 교제를 통해서 우리의 인생의 목마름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어떠합니까? 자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다른 루트를 가지고 다른 방법을 가지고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자리에서 끊임없이 다른 것으로 채우려고 하고 그것만 채워지면 내 갈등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 거라고 계속 그런 헛된 그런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없는 자리에서는 절대 우리의 영혼의 목마름은 해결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이 있는 곳에서 우리의 목마름은 해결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대화를 시도합니다. 그리고 이 여인은 계속 예수님과 대화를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물을 달라라고 요청을 했을 때 이 여인이 그냥 물만 주고 끝났다라고 한다면 이 여인의 목마름은 해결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다른 사람은 나를 상종도 하지 않는데 어떻게 상종도 하지 않는 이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그러면서 남편의 이야기가 나오고 또 예배의 이야기가 나오면서 예수님과 지속적인 대화가 계속되어짐으로 인해서 결과적으로 그 여인이 평생 동안 해결받지 못했던 그 갈증의 문제, 인생의 문제가 해결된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여기에서 답을 찾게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 안에 답답함, 해결되지 않는 갈증, 영혼의 목마름, 이런 것들이 오늘 무엇으로 해결될 수 있느냐? 하나님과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대화함으로 우리는 해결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소통이 잘 돼야지 모든 것들이 원활할 수 있어요. 부부간의 관계도 대화가 잘 돼야지 건강한 부부 관계가 되어집니다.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곳에서 대화가 막히면 그 모든 것들이 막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과의 대화가 막히면 모든 것이 막힐 수밖에 없어요. 인생의 모든 문제가 막힐 수밖에 없지만 오늘 내 당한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어떤 문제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대화할 때 하나님께서 그 대화를 통해서 우리에게 위로를 주시고 또 때로는 길도 알게 하시고 답도 찾게 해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입니다. 사람과 대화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주님과 대화하는 것에 더 힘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아침에 주님과 함께 삶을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주님과 교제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떤 것들로도 채워지지 않았던 이 갈증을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영원한 그런 은혜로 말미암아, 생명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목마르지 않는 그런 영혼의 갈증을 완전히 해결하며 나아갈 수 있는 복 있는 삶이 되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부터 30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야곱의 우물은 우리가 이제까지 찾았던 것과 똑같습니다. 물질이 많으면, 명예가 있으면, 권세가 있으면, 내가 또한 이 답답함을 물질을 많이 쓰고 많은 물건들을 사면 그 갈증이 해소되겠지라고 한 것과 같은 것이 이 야곱의 우물입니다. 하지만 이 여인은 매일같이 야곱의 우물에서 물을 길러가도 절대 그 갈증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오직 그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 해결될 수 없었던 갈증의 문제가 해결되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주님 안에만 우리의 갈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있고 답이 있고 생명이 있음을 알고 이번 한 주고 더 예수님 앞으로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셔서 주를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수많은 문제들이 우리를 괴롭히고 또 여전히 해결할 수 없는 갈증의 문제로 인해서 우리가 고통당하며 답답해하고 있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이제는 세상의 헛된 곳에 또한 하나님이 안 계신 곳에서 그 갈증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는 어리석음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이제는 모든 갈증의 답이시고 길이시고 생명이신 예수님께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 안에만 참된 자유가 있습니다. 주님 안에만 참된 평안이 있습니다. 주님 안에만 참된 아버지여 또한 기쁨이 있음을 믿고 아버지여 주님과 늘 함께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